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후쿠오카와 산프레체 히로시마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쿠오카는 리그에서 12위로 승승패패승 최근 승리와 패배를 오가며 경기력 유지에 어려움을 겪는 중이며 직전 7경기 3승 1무 2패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리그컵 대회에서는 다득점 원칙에 따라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으며 직전 1왕배 경기에서도 2부 리그 팀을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만 리그에서는 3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리그 17경기 12골 13실점으로 득 실점 기록이 말해주듯 극도의 저자세 경기 운영을 펼치는 전력입니다. 최근 들어 컵 대회를 병행하는 탓에 득 실점 기록이 늘었으나 공격력이 뛰어난 산프레체를 상대로는 이번 시즌 내내 해오던 442 두 줄 수비를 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때문에 이러한 짠물 수비를 바탕으로 하는 전술은 홈에서 매우 많은 무승부를 야기하는 중이며 홈 9경기 1승 6무 1패를 기록 중이며 모두 저득점 양상으로 전개됐습니다. 산프레체도 높은 수비 라인에 이은 공격이 원정에서는 잘 통하지 않고 있어 무승부의 비율이 때문에 이번 일정도 그간의 양상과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리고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최근 페이스는 따라올 팀이 없습니다. 직전 7경기에서 단 1패도 허용하지 않고 있으며 리그컵 대회 1왕배에서 손쉽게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 것은 물론이고 리그 순위도 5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타 팀들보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일정의 결과에 따라서 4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티켓이 걸린 3위 경쟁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본적인 기조는 300을 바탕으로 좌우 윙백을 높게 위치시켜 적극적인 자세로 경기를 주도하는 타입입니다. 때문에 득점도 많습니다. 다만 이러한 공격적 운영이 원정에서는 잘 먹히지 않고 있는 상황이며 원정 6경기 1승 3무 1패를 기록 중입니다. 주력 일선 산토스는 이번 시즌 리그 원정 경기에서 득점을 터뜨리지 못하고 있으며 스위스 국가대표 출신의 벤 칼리파는 아직까지 리그 득점이 없습니다. 때문에 짠물 수비를 자랑하는 후쿠오카를 상대로 득점의 가능성은 매우 낮겠으며 온전한 승점 3점을 챙기기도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후쿠오카는 이번 시즌 저자세의 기조로 매우 적은 득, 실점과 함께 홈 9경기에서 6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산프레체도 자신들의 전술이 원정에서는 잘 먹히지 않아 원정 6경기에서 3무를 기록 중이며 때문에 이번 일정도 승부의 추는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한 사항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